있으면 쉴 수 있는 것이다. 배 목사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믿음으로 어, 매일매일이 사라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그 증거가 아닌가. 이 사람이 어, 크리스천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죠? 이 사람 안에 예수가 있다는 거, 예수님이 있다는 거, 성령님이 거하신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일단 무슨 일이 일어나도 거기에 별로 놀라지가 않아요. 사실은. 왜 그러느냐? 어, 일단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뭐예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거든요. 그러면 임마누엘이 예수님이야. 예수님의 이름이 그죠? 임마누엘이라 그랬죠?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럼 뭐라 그랬어요? 제 메시지 중에 죄의 시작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죄의 시작은 뭐냐? 주님이 내가 니네랑 함께 있다는 걸 안 믿기 때문에 죄가 시작된다. 두려워한단 말이죠. 제가 이너 힐링을 하건 또는 이렇게 집회를 하건 영성 세미나를 하건 이렇게 막 기도하면은 무슨 무슨 영들이 여러분들 붙잡고 있는 걸 보여주세요. 주님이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면 그 영을 이렇게 쫓아내는 기도를 회개 기도 시간 때 해요. 그래서 아까도 우리 찍은 거 보니까 저 일부 때 하기 전에 어머나 회개 기도 했잖아. 우리 막 기도 많이 했잖아. 근데 나 울었는데 왜 얘기 안 해줬어? 까만 마스카라 막 흘렀는데 그거 찍은 대로 했어. 막 얘기 안 해. 아무도 안 해준 거야. 그래서 내가 자기야 왜 얘기 안 해줬어 했더니 아예 멀리 작아서 안 보여요. <laughs> 어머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여기 막 까만 국물이 나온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막, 막 그냥 어? 국회의원들 빨개 국회의원들 어, 자르고 그 돈으로 청년들 도와 이러고 있는데 아마 이랬을 거야. 네 얼굴이나 좀 닦고 얘기해라 <laughs> 이렇게 했다 사람들이. 그죠? 어, 우리는 이런 얘기들을 해요. 나는 모태신앙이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있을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다. 엄마가 믿었으니까 나도 좀 영향을 받았겠죠, 아무래도. 또 뭐 나는 크리스천 된 지 기독교 집안에서 이십 년 살았다. 나는 주를 믿은 지 십 년이 됐다. 뭐, 뭐 무슨 몇 년이 됐다 이렇게 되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할 수 있겠으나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현주소를 얘기해 주진 않아요. 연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그죠? 어제 예수님을 영접했다 하더라도 마치도 십자가에 있는 예수님 십자가 그 옆에 있었던 강도처럼 뭐예요? 어, 주님 가실 때 나도 데리고 가주세요. 나도 거기 갈래요. 나도 데리고 가주세요. 나는 강도니까 이런 죄를 받아도 되지만 주님은 무슨 죄를 지셨다고 이런 고통을 당하십니까? 깨끗하게, 그죠?
제가 한국에 와서 주님께서 어 이렇게 전국 다니면서 다 돌지는 못했지만 어디 어디 가라 해서 기도원 다니면서 땅 밟기 기도하면서 종북 무너지는 기도, 빨갱이 없어지는 기도 많이 시키시고 박근혜 대통령 위한 기도 많이 시키셨고 또 전주 예수 선교교회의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모이는 걸 많이 시키셨어요. 그래서 어, 이것은 제가 한 게 아니라 주님의 명령으로 한 것이고 여러분들이 역사를 많이 보셨어요. 치유도 많이 되시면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왜냐면 전주가 크리스찬이 가장 한국에서 많은 높은 것도 있지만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빨갱이들이 많잖아요. 그죠? 이상열인가요? 한상열인가요? 한상열이라는 그 가짜 목사, 존경하는 김정일 어, 위원장님 뭐 이런 거 나와 유튜브에 북한 가서 한 거 나온다니까. 그, 그거 사람, 그 사람 여기 전주에 있어요. 그러니까 전주에서 계속 그 흑암 무너뜨리는 기도를 계속 시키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인천에 있는 어떤 우리 저기 제자분이 사모님인데, 아, 왜 우리 인천에서 안 하고 이번에도 전주에서 해요? 이러시더라고요. 음? 그 얼마 전에 이제 심방 갔다 왔는데요. 어, 저는 이번에 한국에 와서 가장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여기 앵콜 영성 세미나, 전주 앵콜 세미나 때 해가지고 그거, 어, 하나 올린 것 중에 치매 환자 구하기가 있어요. 환자가 누워서 산소 마스크를 껴있는 상태라도 우리가 볼 때는 의식이 없어 보이지만 주님이 영접기도 시키라 그랬죠? 예수님 영접기도를 소리내서 하라 그랬고 그거를 듣는다 그랬어요. 그걸 주님이 받으시겠다 그랬어요. 그렇게 전해라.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전했고 그렇게 했어요. 또 그리고 저는 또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경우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전달했는데 그 메시지를 듣고서 어떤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내 올케가 지금 산소 마스크 꼈, 꼈고 머리랑 여기랑 다 파손이 돼가지고, 어, 지금 오늘 내일 합니다. 응? 그런데 예수님 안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치매 환자 구하기 그거 메시지 선교사님 거 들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 조카를 시켜서, 내가 멀어서 못 가지만 조카를 시켜서 영접을 그렇게 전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할까요? 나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줘. 그거를 이 사람은 말은 못하니까 환자 옆에서 정상인 사람이 읽어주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소리를 듣거든요. 나 아무에게, 아무개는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영접합니다. 내 안에 오시고 성령이 와주시옵소서. 내 모든 죄를 예수의 피로 씻으소서. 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내 죄를, 올 인류의 죄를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의 피로써 모두 끝낸 걸 내가 믿습니다. 성령이 와주시옵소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세요. 요 영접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주님이 받으신다 그랬고, 의식이 없어도 환자가 없어도 그거를 받으신다 그랬고, 그 환자가 듣는다 그랬습니다. 그거 했죠? 근데 그걸 듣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상황이 어떤가요? 그랬더니 오늘 내일 합니다. 산소 마스크가 껴있는 거야.
그래서 주님한테 여쭤봤더니 시키라는 거야, 영접 기도를. 그 가족을, 가족한테. 그래서 영접 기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아, 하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영접합니다. 하면서 지금 말씀드린 요거를 이렇게 타타타타 불러드리니까 다 받으셨어. 그래서 나는 집이 멀어서 못 가고요. 내 조카한테 이걸 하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카가 그 누운 엄마의 이제 자식이겠죠? 그러고 나서 끊었어, 전화를. 그러다 그분 위해서 기도했어. 주님, 조카 자식을 통해서 간접 옆에서 그 응접, 그 영접 기도 한다고 하는데 받아주시고 그 사람을 주여 용서해 주시고 죄를 엄마 뱃속에서 지금까지 지금 용서해 주시고 이 사람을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소서. 분명히 주님이 치매 환자 그렇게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받아주소서. 기도를 했어요. 쫙 했어. 그러고 났는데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에 메시지가 왔어. 나는 전, 나는 기도는 했어. 그분 위해서 했어. 만나보진 못했죠. 머니까. 근데 메시지가 왔는데 내 올케가 일요일 날 언제 언제 죽었습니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내 조카가 기도는 시켰습니다. 옆에서 영접 기도 시켰는데 많이는 못했다. 그러니까 반복해서 반복해서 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많이는 못했지만 했습니다. 혹시 내 올케가 천국에 있는지 지옥에 있는지 선교사님은 특별한 은혜가 있어서 그걸 보시니 알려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어? 남의 나라, 그러니까 내가 한국 사람이지만 국적은 시민권은 미국 시민이니까 남의 나라 정말 어? 이국에 와서 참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천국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안 믿었던 사람인데 천국에 있는 거여서 내가 어, 천국에 있네. 근데 바로 알려드리진 않았고 어, 천국에 있구나, 감사합니다 하고서 또 물어봤어. 나 자꾸 물어보잖아. 또 물어봤어. 천국에 있어. 어떻게 천국에 있어요, 주님? 그랬더니 그가 그녀가 예수님 영접하기 전에 자식을 통해서 이렇게 소리로 영접하기 전에 아프면서 많은 회개를 했다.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라고 그랬대요. 주님은 다 그걸 들으셨대. 그리고 영접은 이거 말을 못하니까 자식 통해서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내가 그거 알려주고 그 조카가 했죠? 그 환자의 자식이 했잖아. 그리고 나서 데려가신 거야. 일요일날 몇 시라고 하니까. 나도 기도를 했지만 중보기도를. 그죠? 어, 그래서 또 나는 확인해야, 이분 알려드리기 전에 또 확인해야 되니까 배 목사님 저하고 입신 같이 하시거든요, 요즘에. 자기야, 우리 같이 여쭤보자. 그랬어. 나 천국에 있는 거 보여주셨어. 그 여자분이 저한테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나 천국 왔습니다. 맨 밑이야. 천국에 맨 밑에 계셔.
배 목사님도 약간 누리끼리한 세마포래요. 막 반짝반짝한 세마포는 아니고 누리끼리한 어떤 약간 부끄러운 구원이라 그럴까? 그런 누리끼리한 그런 세마포 입고 천국에 계시는데요 하고 배 목사님도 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집사님, 그랬더니 아, 여보세요 이렇게 받으시는 거예요. 여보세요. 그래서 아, 저 홍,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이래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뭐 이러면서 기운이 없으셔. 어, 어떻게 어떻게 하셨나요? 네, 네, 영접은 많이 못 시켰는데 영접은 시켰는데요. 아, 그래서 지금, 지금 장례, 장례? 뭐 입관했나? 뭐, 뭐 했습니다. 뭐 장, 뭐 입관했다 그랬나? 뭐 장례했다 그랬는데 지금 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밤을 계속 새신 거니까 이제 기운이 없으신 거여서 어, 제가 여러 번 여쭤봤고 입신해서 영안으로 봤는데 그 올케분 천국에 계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저는 야, 우리 엄마 천국 간 것도 내가 그렇게 기뻐서 주님이 하라는 거나 다 할게요. 그렇다고 뭐 여의도에 또 교회를 세우라 그러냐. 아, 하라는 거 다 한다고 했는데 아이고 그렇다고 올카니 이러면서 그 흑암의 헤드쿼터인 그 참 여의도에다 교회를 세우라고. 아이고 또 뭐 어떻게 약속은 했는데, 응? 그렇잖아요. 우리 엄마 천국 간 거 여러분 얼마나 기쁜지 알아요? 여러분의 엄마나 아빠 천국 보내주시면 룰루랄라 너무 신나요. 막 하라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다 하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이게 기뻐요. 그분이 내 엄마는 아니지만 누군가의 엄마고 내가 우리 엄마의 영혼이 천국 가는 게 중요했듯이 이 올케분이라는 분이, 이 전화온 집사님의 올케분이라는 분이 뭐 어떻게 사, 사신 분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중요한 사람이고 영혼이 하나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잖아요. 근데 그 메시지 주님이 그것도 올려라. 왜냐면 그때 내가 앵콜 그거 할 때는 화장을 거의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했단 말이야. 이 비, 아마 저기 뭐지? 비비크림? 베이비크림? 비비크림도 아마 안 발려 샀던 얼굴도 막 그 전날 여러분들하고 그 폰가 뭐 먹었기 때문에 베트남 음식 먹어 팅팅 불어가지고 이게 이쁘게 안 나와가지고 내가 세 개 중에 두 개는 어, 버려버리고 하나 올린 거거든요. 근데 요번에 회개했어요. 아, 나머지 두 개도 올렸어요. 올릴걸. 그러면 그 누군가가 그걸 듣고 아까 배 목사님 얘기한 것처럼 지금 인터넷에서 저희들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감사하게 Emerging Church로, Emerging Church가 뭐냐? 딱 이런 교회 같진 않지만 교회 같은 교회다 이거야. 교회로 되어가는 그런 교회다 이거야. 그걸 Emerging Church라고 그러거든요. 영어로. 교회는 교회야. 그러니까 인터넷 교회지. 어? 왜냐면 여기서 갑자기 우리가 어디 동부나 어디 유럽에 어디 갈 수는 없잖아. 여기서 있으면 여기서 있는 거지. 하지만 동시다발로 이게 역사하시는 거죠. 성령님이. 누군가 그걸 보니까. 그래서 어, 주님이 치매 환자 구하기 올리라고 해서 올렸더니 그걸 보시고 그 배 목사님 얘기하는 그 순수한 애기 같은 마음으로 진짜 그 메시지 듣고 그렇게 했는데 또 나는 또 확인자잖아. 역할이요. 천국 가셨어. 그래서 어머나, 비행기 값은 했구나. 여기 온 비행기 값 했구나. 그렇게 씨비에스 사장 이재천인가 하는 어? 더블유씨씨에 들어간 사람이 어? 내가 맨날 종북하고 더블유씨씨 욕하니까 마귀 자식들이라고 욕하니까 홍혜선 집회 한 시간에 십만 원을 그렇게 거짓말해서 공격하지. 응? 그렇게 했어도 주님은 진짜 그 비행기 값에 또 여기 있으면서 돈 들잖아요. 그 수만 그, 그 돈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한 영혼이 천국에 간, 가, 가게 하시는 그 truth를 저를 통해서 저의 입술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걸 들으시고, 왜냐면 영적인 세계를 그분들은 당연히 모르죠. 그쪽이 일이 아니니까. 어머, 천국 가셨구나. 그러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 여자분이. 그 천국 맨 밑에 있어. 미치면 어쩝니까? 천국 가면 됐지. 어머, 그래서 야, 주님이 뭐 하라고 할 때는 진짜 군말 없이 해야 되는구나.
아멘.
군말 없이 해야 돼요. 나 이렇게 될 줄 몰랐죠. 그렇게 그 직접 만난 것도 아니고 그냥 유튜브 메시지를 보신 건데. 그래서 아까 또 배 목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러시아에 있는 분, 독일에 있는 분, 또 어디 미국에 있는 분, 아, 너무 은혜스럽습니다. 메시지 너무 은혜 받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저처럼 이렇게 강대상에 안 쓴다 할지라도 똑같아요. 저는 유튜브에 주님이 올리라 그래서 메시지 올려서 사람들이 그거 보고 은혜 받아서 전도를 하게 되고 생명이 천국에 가는 거지만, 여러분이 그때 얘기했죠. 버스를 타던 지하철을 타던 어디를 걸어가던 식당에서 밥을 먹던, 주님, 이 식당에 있는 사람들 죽기 전에 꼭 예수님 믿고 회개해서 천국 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 그 기도를 반드시 쓰세요.
아멘.
그들이 자유의지로서 끝까지 교만하게 건방지게 예수를 안 믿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들이 그 식당에서 무슨 전주 무슨 콩나물국밥집에서 기도를 했어. 또 그날 그 시간에 왔던 사람들이 우글우글 있었어. 몇 명이 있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박 목사님이, 사모님이, 우리 자매님이, 집사님이, 쫙 형제님이 기도한 것들이 올라가서 적혀 있어. 기도책에. 뭐 그 기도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의해서 너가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친히 행하리라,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아멘.
우리는 약속을 많이 못 지켜요. 본의 아니게. 지키고 싶어도 참 못 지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죠? 근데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셔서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행하셔서 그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또는 믿게 할 수 있는 어떤 시츄에이션, 상황을 만드세요.